이 둘 중 누가 돈을 더 벌까요? 옆집 철수도 10년지기 동창 길동이도 한다는 배달 투잡. 하지만 현실은 갑질에 배달 시간에 맞춰야 하니 위험하고 그렇다고 돈을 많이 버는 것도 아니고 내 시간과 건강만 뺏기는 것이 현실. 이제 배달 안 하고 베짱이처럼 돈 버는 방법이 뜬다. 단 2시간이면 수익이 펑펑. 베짱이가 선택한 방법은 바로 우리가 매일 쓰는 앱. 보이는 것처럼 이렇게 쉽게 마우스 하나로 우리가 매일 사용하고 있는 스마트폰 속 앱을 직접 만들고 이렇게 쉽게 만든 앱에 구글 애드몹 광고만 넣으면 배달을 하지 않아도 매월 광고 수익이 쑥쑥. 여러분은 개미가 되실 건가요? 베짱이가 되실 건가요? 베짱이처럼 편하게 돈 버는 법 지금 바로 도전해보세요.